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철도 기차 앱 12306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중국 철도는 총 48,000km가 넘는 길이로 대부분 도시를 연결하고 있으며 시속은 최대 350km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베이징 광저우가 세계에서 가장 긴 중국 철도로 총 길이가 2298km로 세계에서 가장 긴 고속철도 노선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2023년 기준 중국 철도를 나타낸 지도입니다. 이것은 중국의 고속 기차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나타낸 것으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종류의 기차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중국 기차 철도 앱에서 베이징 출발, 우루무치 도착 노선을 검색하여 본 결과 가격은 317위엔, 약 한국 돈으로 6만원 정도였고요. 시간은 31시간 9분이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노선이나 거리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좌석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침대차 혹은 1등석, 2등석, 비즈니스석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은 아이폰 기준 설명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폰에서 12306 중국 철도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이폰의 지역을 중국 대륙으로 바꾸어 줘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이폰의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바꾸어 줘야지 바탕화면에 설정만 바꾸면 중국철도 앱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한국 핸드폰과 동일한 애플 계정을 사용하는 경우 지역을 바꾸어 주면 한국의 핸드폰도 연동되어 함께 바뀌므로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중국 핸드폰을 별도로 가지고 계신 경우 애플 계정을 별도로 만들어서 진행하면 좋고요. 애플 계정의 경우 이메일만 다른 것으로 등록하면 비교적 쉽게 새로운 계정을 만들 수 있으니 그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직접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역 변경의 경우 앱스토어로 들어가셔서 신규 메일을 등록하시면 새로운 애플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메일을 등록하여 애플 계정을 만들고 결제 방식을 등록해야 합니다. 기존 사용하고 있는 경우는 그대로 선택하면 됩니다. 계정을 만든 후 하단에 보면 국가 지역 선택란에 클릭을 하여 중국 대륙을 선택을 하여 주면 됩니다. 국가 지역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과 같은 검색창이 나오게 됩니다. 검색창이 나오면 직접 입력하여 검색을 하시든지 아니면 목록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지 중국 철도 앱을 다운받았을 때 정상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정을 완료한 후 12306 앱을 다운받아서 절차에 따라서 모든 사항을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1번부터 차례대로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 정확한 여권 정보, 여권 사진, 여권을 들고 있는 나의 얼굴이 나오는 사진 등을 포함하여 필요한 정보를 모두 정확하게 입력하여 주면 됩니다. 모든 절차가 완료되면 중국 기차 철도 측에서 확인하여서 승인해 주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짧게는 한두 시간에서 길게는 1, 2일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모든 등록 절차가 마치고 승인이 완료되면 12306 앱으로 들어가서 화면을 살펴보시면 알기 쉽게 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출발지, 목적지를 입력하신 후 원하는 좌석의 등급에 따라 기차표를 예약하여 결제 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 횟수가 빈번하지 않는 경우에는 트립닷컴이나 다른 예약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트립닷컴이나 다른 사이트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수수료가 붙기 때문에 자주 이용하시는 분은 이렇게 12306 앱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기차 좌석표를 찾는 방식이 한국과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는 기차 플랫폼에서 내가 타는 열차의 색상을 알려주고 그 색상에 따라서 플랫폼에 나가서 표시되어 있는 색상의 번호를 찾아서 미리 예매한 객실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중국의 기차 이용은 짐검사, 신분증 등의 절차가 복잡하고 여러 단계가 있으니 기차 이용 시 출발 전 여유 시간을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즐겁고 안전한 여행 되세요. 수경이의 소소한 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